안녕하십니까 동역자 여러분. 오늘 베드로 전서 17번째 시간입니다. 자, 5장이죠. 5장에 있는 내용은 크게 이제 세 도막으로 나눌 수 있는데, 1장부터 4장까지는 베드로가 이제 교회 지도자들에게 어떤 자세로 사역을 감당해야 되는가에 대한 이야기고, 또 5장부터 11장까지는 이제 교회 성도들, 교회 양들은 어떤 자세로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가에 대한 이야기며, 마지막 이제 12장부터 마지막 절까지는 이제 마지막 권면 겸 인사말로 끝맺음을 하고 있는 내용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제 교회 지도자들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. 보통 그 베드로 당시 바울이나 베드로가 사역했던 그 당시에 초대교회 지도자라 하면 감독, 목사, 장로 이렇게 있었습니다. 그런데 감독 따로, 목사 따로, 장로 따로가 아니라 때로는 교회를 모든 걸 다스린다 해서 감독이라는 이름으로 명칭이 불려지기도 했고, 또 양들을 가르친다라는 의미로 목사라고 불려지기도 했고, 또 교회를 지도하고 영적으로 본이 되어 끌어간다라는 교회 어른이다라는 의미로서 장로라고도 했어요. 그래서 뭐 감독 따로 있고 목사 따로 있고 장로 따로 있고 이러기보다는 감독이면서도 또 가르치는 목사이면서도 때로는 교회의 지도자 그룹인 장로이면서도 이렇게 불려졌다 이 말이죠. 그래서 베드로도 보면은 여기서 말하잖아요. 너희 중 장로들에게 권한다. 교회 장로들에게 권하는데 나는 함께 장로된 자다. 베드로 자신도 말하잖아요. 나도 장로된 자다. 베드로는 사도지 않습니까? 예. 그런데도 불구하고 나는 함께 장로이기도 하다. 너희와 같은 장로. 또 어떨 때는 다른 사도들은 나는 감독이다 이렇게 표현도 했거든요. 그래서 여기에서 뭐 성경에는 감독, 목사, 장로 세 가지 명칭이 다 나오지만 이게 따로따로 있는 직분이 아니라 어떤 역할 때문에 때로는 감독으로 불리기도 하고 때로는 목사로 불리기도 하고 때로는 장로로 불리기도 했단 말이에요. 특별히 이 장로는 그 좀 교회 안에서 연로하면서도 또 신앙에 있어서도 본이 되면서도 영적으로 끌어갈 수 있는 그런 지도자의 위치에서 장로라라고 불린 거예요. 그래서 한자로 하면 좀 늙은 사람 이렇게 돼 있지만 단순히 나이만 먹었다고 해서 장로가 되는 게 아니라 나이도 먹고 신앙으로도 본이 되고 교회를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런 영적인 파워가 있는 사람을 장로라고 불렀습니다. 그래서 교회 안에는 성경에 보면 크게 두 가지 직분으로 나오죠. 장로와 집사. 그래서 장로는 교회를 이렇게 지도해가고 끌어가는 역할이고, 집사는 우리가 옛날 집사 집사 할 때 뭐예요? 교회 살림꾼이죠. 그래서 교회를 모든 관리하고 또 뭐 고장난 걸 고치고 또 교회에 무슨 일이 생기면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고 이런 일들이 집사가 하는 일이에요. 그래서 교회 보면 이렇게 장로와 집사가 있었죠. 그래서 이 집사가 뽑힐 때는 주로 이제 사도들이 하나님 말씀과 기도에 전무하기 위해서 교회의 어떤 말씀 가르친 일, 기도하는 일 외에는 이 집사들이 감당하기 위해서 7집사를 뽑았잖아요. 근데 그 이후로 이제 뭐라 해야 될까요? 좀 이 두 가지 직분밖에 없으니까 사람들은 또 직분을 굉장히 좋아하잖아요. 나도 직분, 나도 직분. 내가 교회 몇 년 다녔으니까 내가 평생 성도로 다니기 창피하다 해가지고 뭐 여러 가지 또 직분을 만들었어요. 그래서 총회 헌법에 보면 이제 성도였다가 좀 이제 신앙이 좋고 좀 믿음 안에서 좀 살고 좀 더 책임감을 주기 위해서 권찰이라는 게 있죠. 권찰. 지금은 많이 그렇게 없습니다만 우리 교회는 권찰이 있고, 그리고 이제 권찰이 된 다음에 이제 좀 또 믿음 생활, 11조 생활 이런 거 하는 거 보고 주일 성수하는 걸 보고 이렇게 서리 집사는 1년직이에요. 1년직. 1년마다 임명을 해야 되거든요. 서리 집사가 있고, <clears throat> 근데 한 번 집사하면 또 다음에 집사 아니라 그러면 또 시험 들고 막 그러잖아요. 참 그래서 이 직분이라는 게 도대체 뭔지 저도 막 너무 혼란스러워요. 직분은 원래 일하라고, 그 일 하라고, 헌신하라고, 나 헌신하겠어요 라고 해서 직분을 주는 건데, 아니면 헌신하라고 주는 건데, 이게 세상 어떤 명예직인 것처럼, 세상에 어떤 그 높낮이가 있는 것처럼, 너는 성도고 나는 권찰이고 나는 집사고 뭐 나는 뭐 권사고 나는 뭐 안수집사고 장로고 이렇게 생각해서 참 목회하기가 어려워요. 아무튼 그 이후로 장로와 집사가 있는데 권찰이 있고 서리집사가 있고, 또 여기서 말한 이 집사는 평생 안수직이거든요. 안수집사. 여러분 평생직이 있고 그 다음에 뭐라 해야 될까, 일시적으로 하는 직이 있죠. 교회에는. 평생직은 장로, 그 다음에 안수집사, 권사, 이게 평생직이에요. 그 교회에서 그 사람을 뽑았다는 것은 그 교회 평생 죽을 때까지, 은퇴할 때까지, 나이 70, 만 70이 될 때까지 평생 안수집사로, 평생 장로로, 평생 권사로 봉사하겠다는 거거든요.
그걸 의미하는 거예요. 평생. 마음 바뀌어서 나 안 하겠다 이게 아니라 나는 평생 하겠습니다. 하나님 앞에 소원하는 거예요. 근데 이제 뭐 이것도 또 부족해가지고 사람들이 또 권사도 명예권사가 있고 협력권사가 있고 뭐 은퇴권사가 있고 많죠. 또 장로도 원로 장로가 있고 명예장로가 있고 또 뭐 은퇴장로가 있고 협동장로가 있고 다 사람들이 만들어낸 거예요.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은 뭐 꼭 그렇게 했다고 해서 뭐 죄다라고 말을 할 수 없지만 여러 가지 직을 만들어 가지고 좀 뭐라 해야 될까, 시험 들지 않게 하려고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. 요즘에 그 태권도도 보면 옛날에 바로 흰띠 달았다가 검정띠 되고 이러잖아요. 요즘에는 뭐 띠가 너무 많아요. 쫙 늘려놓은 거죠. 그래서 학원이 좀 돈을 버는 것도 있겠죠. 아무튼 뭐 여기서 이제 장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교회의 가장 어른이 되는, 영적으로 본이 되는 장로인데, 그럼 장로가 뭘 해야 되는가? 두 가지 이야기하죠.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 돼야 된다. 그리고 나타날 영광에 참여해야 된다. 이렇게 두 가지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나 베드로도 함께 장로된 잔데 그리스도의 고난에 내가 증인이다. 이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라는 게 뭐예요? 여러분, 증인이 뭡니까? 증인은 본 사실을 이야기하는 사람이 증인이에요. 법정에 가면 증인이 있잖아요. 그 증인은 뭘 말해야 됩니까? 본 사실 그대로를 말하는 거예요. 보지 않는 것을 말한다? 그 위증입니다. 마찬가지로 여기 베드로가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 됐다, 나도. 그리고 너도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 돼야 된다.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? 그 고난에 동참하고 체험하고 본 사람이 돼야 된다, 이 말이죠. 그럼 그 고난에 동참하고 체험하고 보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? 내가 그 고난에 함께 해야겠죠. 적어도 교회 장로라 하면, 교회 지도자라 하면 교회 모든 일에 함께 해야 돼요. 굳은 일이든지 좋은 일이든지 함께 해야 돼요. 좋은 일만 함께하고 굳은 일은 피해서는 안 돼요. 적어도 교회 장로라 하면 교회가 고난받는 일도 힘든 일도 함께 해야 돼요. 내가 지겠다는 마음이어야 돼요. 마치 가정의 부모가 어려울 때 책임감이 있잖아요. 부모는 자식 보고 책임지라고 할 수 없잖아요. 부모가 책임져야지. 그러니까 장로라 하면 모든 고난에 동참해야 돼요. 그게 정말 풍파와 같은 그 고난도 동참해야 되고 모든 일에 함께하고 그 일을 체험하고 그 일을 겪어야 돼요. 그래야 다른 사람에게 증인이 될 수 있잖아요. 교회가 이럴 때도 이렇게 했다라고, 또 신앙의 어려움 속에서 이렇게 했다라고 말할 사람이 되잖아요.
그걸 체험도 안 하고 내가 이렇게 했다라고 말하면 위증이 되는 거죠. 그래서 교회 일꾼은요, 영광 받기를 원하기보다 고난 받기를 즐겨해야 돼요. 고난 받는 것을 싫어하면 안 돼요. 나 이거 힘드니까 나 안 해. 내가 원하는 것만 할 거야. 이게 훌륭한 일꾼이 아니에요, 여러분. 교회 적어도 평생직이라면 그 고난에 동참해야 돼. 그 교회가 힘든 일도 있고 좋은 일도 있죠. 살다 보면 힘든 일, 좋은 일 다 있는데 좋은 일만 겪겠다? 그러면 안 되죠. 교회 일꾼은요, 힘든 일이든 뭐든지 동참해야 돼요. 항상 그 자리에 있어야 되고 가장 앞장서야 되고, 그게 바로 장로가 해야 할 일이다 이 말이에요. 그래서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 되기를 원한다 이 말이죠. 두 번째, 나타날 영광에 참여할 자가 되어야 된다. 이 나타날 영광이 뭐겠습니까? 앞으로 하나님께서 심판할 그 일에 참여한 자. 심판할 때 나타날 영광이 뭐겠습니까? 너 참 잘했다. 너 착하고 충성된 종아라고 하나님이 칭찬하실 그날에 내가 그 자리에 있어야 된다. 참여할 자가 된다. 저 어릴 때 큰 상이 있으면 운동장에 전교생이 다 모였어요. 1학년부터 6학년까지 다 모여가지고 다 학생들 보는 앞에서 누구누구가 어떤 훌륭한 일을 했다고 상을 줍니다. 작은 상은 그냥 선생님이 줘요. 반 아이들 앞에서 주지만 큰 상은 전교생이 모이는 자리에서 줍니다. 그게 많은 사람 앞에 그가 상을 받는 그러한 더 영광스러운 거죠. 금메달, 은메달, 동메달 딸 때 보십시오. 모든 시청자들에게, 텔레비전으로 보는 시청자들에게 다 보는 앞에서 이렇게 상을 주잖아요. 그래서 마지막 하나님 심판하실 때 그 영광스러움, 착하고 충성된 종아 참 잘하였다라고 하나님 뭐 면류관을 씌우시든지 뭘 주시든지 그 상에 참여하는 자가 돼야 된단 말이에요. 참여하는 자. 넌 악하고 게을렀어 하고 상을 못 받는 자가 아니라 상 받는 자리에 내가 있어야 된다 이 말이죠. 이 말은 결국 내게 맡긴 사명을 잘 감당해서 하나님께 칭찬 들어야 된다는 거죠. 참 잘했다, 참 잘했다, 참 잘했다라고, 착하고 충성된 종아 참 수고했다, 네가 이기었노라고 그런 칭찬 받는 자리에 그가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. 그래서 교회 지도자라면 모든 고난에, 모든 일에 가장 앞장서고 동참해야 되고, 그게 고난이 됐든 좋은 일이든 동참해서 그거를 증인해 줄 수 있는, 증언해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돼야 되고, 또 하나님 마지막 상 주시는 그 자리에 착하고 충성된 종아라고 사명 잘 감당해서 그 칭찬받는 자리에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. 이게 장로가 기본적으로 가져야 할 마음의 자세예요. 그래서 여러분, 교회 지도자로서 꼭 기억하십시오. 나는 모든 일에, 교회 굳은 일이든지 좋은 일이든지 나는 모든 일에 가장 앞장서겠다. 가장 내가 할 수 있을 만큼 내가 고난도 내가 기꺼이 받겠다. 그 마음을 가져야 되고, 내가 하나님 나타나실 때 착하고 충성된 종아 잘했다라고 내가 칭찬 듣는 사람이 돼야 되겠다. 수고했다라고 이기었나라고 그런 소리를 듣는 사람이 돼야 되겠다는 그 마음이 우리에게 가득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할게요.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